의심 많은 도마.
네, 안녕하세요. 의심만 도마입니다. 오늘은 이제 월배당을 받았더니 세금 폭탄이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실 월배당에 대해서 제가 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 한번 참고하시고요. 월배당 인기가 있는 이유는 그런 거죠. 뭐 묵돈이 한 1억에서 2억 정도 있는데 부동산에 투자를 하자니 뭐 공실 위험 같은 것도 있고 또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요새 시장 안 좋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은행에다가만 맡겨놓자니 그것도 뭐 물가도 못 따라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괜찮은 투자 수단이 없나 이런 걸 이제 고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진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대표적인 월배당 ETF 상품들 보면 되게 다양한데요. 뭐 QYLD, 뭐 JEPI, JQ 뭐 되게 많거든요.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건데, 뭐 예를 들어서 한 1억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QYLD 같은 경우는 80만 원대 후반, 뭐 XYLD도 80만 원대, JEPI 같은 경우는 조금 낮고요. 그 다음에 SCHD는 이제 그거보다 좀 더 낮습니다. 한 25만원 정도 나오는데, 다만 이제 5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이 낮은 순서대로 이렇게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꼭 뭐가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내가 지금 당장 현금 흐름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원금이 조금 줄어들더라도 배당을 많이 주는 걸 선택하는 게 좋고, 뭐 지금 배당이 좀 적더라도 나중에 성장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뭐 SCHD 같은 거를 선택하는 게 적합하겠죠. XYLD라는 월배당 ETF를 예를 들면 이제 S&P 500 covered call 월배당 ETF거든요. XYLD 같은 경우에는 연 배당 수익률이 한 13% 조금 안 됩니다. 한두 달 전보다 더 배당률이 올랐더라고요. 다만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만큼 이렇게 성장성은 조금 제한이 됩니다. 원금이 약간씩 줄어드는 구조인 거죠. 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정도 이렇게 넣어놨다고 했을 때 월 배당금이 세금 떼고 한 45만 원 정도 들어오고요. 연에 한 500만 원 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1억을 넣어놨다라고 하면은 그럼 이제 월마다 한 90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1년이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주 괜찮죠. 물론 이거는 이제 환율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세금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배당에는 14%의 배당소득세라는 게 붙습니다. 이게 지방소득세가 별도라서 1.4%를 더하면 사실 15.4%가 붙어요. 그랬을 때 만약에 배당금 100만 원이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15.4%, 15만 4천 원을 원천징수된 상태에서 84만 6천 원이 들어옵니다. 뭐 얼마 전에 배당소득세 논란된 것도 이거를 미리 떼고 주느냐 나중에 떼느냐 뭐 이거 가지고 좀 시끄러웠던 건데요. 근데 진짜 핵심은 배당소득세가 아닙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입니다. 이게 굉장히 좀 무서운 세금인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자 배당 소득이 연 2천만 원을 초과할 시에 다른 종합소득과 합산해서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냐면 사실 이제 금융으로 돈을 불릴 정도 되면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소득이 높을 확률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는 조금 더 국가가 세금을 걷겠다는 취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방소득세가 별도인데, 예를 들어서 아까 그 XYLD 같은 경우에 만약에 한 1억 8,600 정도 넣어두면은 연에 배당금이 2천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3억 정도 넣어놓는다고 하면은 연에 한 3,200만 원 정도 배당금이 들어오는데, 요렇게 연에 2천만 원 이상 배당을 받게 되면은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과 같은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세율을 적용하는 거죠. 아니 뭐 나는 뭐 상관없어, 나는 어쨌든 배당금만 많이 받으면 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의 좀 단점은 뭐냐면 ISA 계좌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 놨던 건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비과세 혜택도 주고요. 또 그걸 넘어서는 수익에 대해서는 9.9% 분리과세를 해줍니다. 미국 주식의 그 세금이 22%인 걸 감안하면은 ISA 계좌의 혜택은 굉장한 거죠. 근데 이렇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면은 ISA 계좌를 틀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국가 입장에서 잘 사는 사람한테까지 ISA 계좌의 세금 혜택을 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 혜택이 사라지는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게 이제 종합소득세 세율표인데요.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누진세율이 적용이 되거든요. 소득이 높아질수록 세금도 이렇게 높아져요. 근데 이게 구간별로 이렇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1,400만 원 이하일 때는 뭐 6%, 그 이상은 15, 24, 35, 38, 40. 그래서 내 소득이 10억이 넘어간다 라고 하면은 10억이 넘어가는 소득에 대해서는 45%를 때리는 거죠. 다만 이제 모든 구간에서 45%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소득이 낮아질수록 세율이 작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구간별로 누진공제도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계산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이제 배당 소득이 2,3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요 2천만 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소득세 14%를 뗍니다. 이건 이제 지방소득세가 별도라서 나중에 10%를 가산해야 돼요. 원래 배당소득세를 최종적으로 보면 15.4%거든요. 어쨌든 14%를 떼고 나머지 300만 원을 어디에다가 더하냐면 이렇게 근로소득이라든지 사업소득 1,200만 원에 이 배당소득 300만 원을 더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종합소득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1,500만 원이 나와요. 이 1,500만 원에 대해서 세율을 매기는데 이거는 1,400만 원 구간을 넘어섰으니까 6%가 아니라 이렇게 15%를 뗍니다. 그랬을 때 1,500만 원에 15%면 225만 원인데 구간별 공제가 적용돼서 126만 원을 빼서 최종적으로 99만 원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2천만 원에 대한 14% 280만 원과 종합소득으로 합산된 금액에 대한 세금인 이 99만 원이 합쳐져서 379만 원의 세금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복잡한 게 배당소득이 2천만 원을 이렇게 살짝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합소득으로 이렇게 옮겨왔을 때 오히려 세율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어떻게 했냐면, 야, 그럴 경우에는 그냥 배당소득은 배당소득대로 이렇게 14%를 매기고 종합소득은 이거 이제 따로 이렇게 옮겨오지 말고 여기 것만 구간별로 적용해가지고 합산해. 그리고 나서 세금을 매긴 게 종합과세 한 것보다 크면 그럼 그 큰 금액을 세금으로 거둘 거야. 이런 식으로 정해놨습니다. 이게 뭐 다 설명하기는 조금 길어서 그렇게 했을 때 얼마가 나왔냐면은 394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 두 개를 합친 379만 원이 아니라 이 394만 원을 세금으로 내게 됩니다. 하여간 이거는 뭐 좀 복잡해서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요. 문제는 이런 겁니다. 내가 배당소득이 총 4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요 2천만 원에 대해서 14% 배당소득세 280만 원을 떼고요. 내가 만약에 근로나 사업소득이 3,600만 원이라고 했을 때 요 2천만 원을 더해서 총 5,600만 원이 종합소득으로 잡히는 거죠. 그러면 종합소득이 5천만 원 구간을 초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5%가 아니라 24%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5,600만 원에 대해서 24%가 적용되니까 1,344만 원이 세금인데 거기서 공제되는 금액은 576만 원. 그래서 768만 원의 세금이 매겨지게 됩니다. 두 개를 합치는 거죠. 이렇게 두 개를 합치면은 1,048만 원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리고 배당을 좀 상당히 많이 받는 경우로 좀 가정을 해볼게요. 총 7천만 원을 받는 겁니다. 배당을. 그랬을 때 아까랑 마찬가지로 2천만 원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 14%가 매겨지고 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5천에 대해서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이 4천에 이 5천을 더하는 겁니다. 그럼 종합소득이 9천만 원이 나오겠죠? 그랬을 때 종합소득이 8,800만 원 구간을 넘어가니까 24%가 아니라 35%의 세율이 적용받게 됩니다. 그러면 9천만 원의 35%, 3,150만 원에서 공제금액을 빼면 1,606만 원이 세금으로 잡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280만 원과 요 1,600만 원 합쳐서 1,886만 원이 세금으로 잡히게 됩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건강보험료인데요. 먼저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 있잖아요. 회사 다니는 근로자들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 이상 초과분에 대해서 건보료를 매깁니다. 2천만 원까지는 건보료를 부과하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4천만 원의 금융소득이 발생했다. 이제 뭐 4천만 원의 배당소득을 연에 받게 됐을 때 얘기죠. 그러면 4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을 뺀 2천만 원 곱하기 8%, 그러니까 한 160만 원 정도를 이제 연에 건강보험료로 부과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역가입자는 조금 더 심각합니다. 일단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배당소득도 그렇고 뭐 소득이 2천만 원 이상 발생할 시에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됩니다. 자녀라든지 혹은 뭐 남편, 아내에게 이제 피부양자 자격으로 이렇게 묶여서 건강보험료 혜택을 받은 분들의 그런 혜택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1,000만 원 이상 배당을 받을 경우 전체에 대해서 건보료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1만 원을 배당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이 1,001만 원 전체가 건강보험료로 잡힙니다. 그래서 아까 얘처럼 4천만 원의 금융소득이 발생했다. 그러니까 배당을 받은 거죠. 그러면 아까 그 직장가입자처럼 2천만 원을 빼주는 게 아니라 4천만 원 전체에 대해서 8%, 연 320만 원이 건강보험료로 부과가 되는 거죠. 제가 마지막으로 사례를 하나 갖고 왔는데 월배당을 받는 직장인이 있는 거예요. 직장가입자고요. 이번에는 지방소득세도 포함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근로소득이 4천만 원이고 배당소득이 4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월에 한 300만 원 정도가 나오겠죠. 그랬을 때 금융소득에 대해서 먼저 2천만 원에 15.4%를 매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308만 원의 배당소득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배당소득 2천만 원과 근로소득 4천만 원을 합친 6천만 원에 대해서 이 6천만 원의 소득 구간을 보면은 세율이 26.4%거든요. 그러면 1,008만 원을 떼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금융소득과 종합소득의 세금을 합치면은 1,316만 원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건강보험료를 따져보면은 이 배당소득 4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을 제외한 2천만 원에 대해서 8%를 매깁니다. 그러면 연에 160만 원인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1,316만 원과 이 160만 원을 합한 이 1,476만 원을 세금으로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뭐냐면 ISA 계좌 같은 절세 계좌를 좀 많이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이제 분리과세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연간 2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고 5년간 1억, 그럼 이제 월에 한 166만 원 정도 납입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제 월배당 ETF를 하더라도 만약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다라고 하면은 연 2천만 원, 월 166만 원의 배당을 넘지 않고 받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변액연금이라던가 아니면 연금저축 같은 그런 비과세 혹은 세액공제 가능한 상품들을 이용해서 세금을 좀 합법적으로 줄이거나 없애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직접 투자, 뭐 개별주 같은 것들도 이렇게 해서 뭐 연간 250만 원 수익까지는 비과세 해주니까 그런 식으로 세금을 좀 합법적으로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목회자분들, 또 선교사님들, 평신도분들 중에 이제 노후 대비를 좀 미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고 친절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심많은도마.